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돌박이 육회 그리고 딱새우, 단새우, 우니 준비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그냥 소금. 와, 딱새우, 저 딱새우 진짜 좋아해요. 음. 오. 아. 아. 음. 감태, 감태, 우니, 단새우. 오. 딱새우 이까신.
듬뿍 소금. 와우. 오. 차돌. 녹았어. 아, 이건 한 번 더 먹어야 돼. 두 장. 오. 음. 너무 맛있어. 듬뿍 듬뿍.
녹아 없어져. 아, 아, 이불 덮어서.
마지막. 어. 아, 아, 한겨울밤의 꿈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까지.